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상재입니다. 지금부터 십오 일 K-TV 인도네시아 주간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주말엔 조코위 대통령 큰아들 기브란 영식과 셀피양 결혼식이 중부자바 솔로 대통령 자택에서 있었습니다. 솔로 전통 혼례 방식으로 치러진 이날 결혼식은 국민잔치로 불리울 만큼 매우 조촐하게 진행됐습니다. 하지만 대통령 아들 결혼식이라 그런지 메가와티 전 대통령과 나스뎀 수리오팔로 총재 등 인도네시아 정관계 거물들이 대거 참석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조코위 대통령은 솔로에서 큰아들 결혼식에 참석하면서도 빵리마 티에니 합참의장과 비아이엔 빈 국정원장을 임명하고 국회 임명 동의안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육해공군을 통괄하는 합참의장에 가토 누르만티오 현 육군 참모총장을, 그리고 국정원장의 전 자카르타 시장이자 끄방끼탄 방사당 총재인 뿌리오 스티오소를 임명하고 역시 국회에 동의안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 여론은 대통령의 합참의장 및 국정원장 임명을 그리 환영하는 분위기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것은 이번 합참의장 역임 순서가 뒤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번엔 육군이 아니고 공군 참모총장이 합참의장이 되는 그런 순서였습니다. 무슨 이유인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육해공군이 돌아가면서 합참의장을 임명했던 인도네시아 군부 전통을 무시하고 갑자기 육군에서 다시 합참의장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한마디로 육군의 공군이 밀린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공군과 해군의 입장에서 보면은 그리 기분 좋은 일은 아닐 것입니다. 어쨌든 신임 합참의장 가토 누르만티오 장군은 팔십이 년에 임관을 했기 때문에 팔십삼 년에 임관을 한 현 공참 및 해참보다는 육사 일 년 선배라고 합니다. 따라서 그는 육해공군 통합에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장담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현 정부의 국정과제인 식량 자급과 에너지 자급 정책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군부의 역량을 발휘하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세계 용무도 연맹 인도네시아 총재이자 친한파 군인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는 칠월 자카르타에서 열리는 세계 용무도 대회도 탄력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제 한국 용무도는 인도네시아 전역에 불고 있는 한류와 함께 인도네시아 전군 무도로 도약할 수 있는 그런 절호의 찬스를 잡은 것 같습니다. 한편 수티오소 국정원장 후보자는 특정 정당인 총재이기 때문에 국정원장으로서 부적합하다는 여론을 의식한 때문인지 미리 까이하 여당 그룹이 그를 적극 지지한다고 선언하고 나왔습니다. 하여간 대통령의 노 코멘트 합참의장 및 국정원장 임명은 대통령과 투쟁민주, 투쟁민주당이 나눠 가진 정치적 딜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육군의 힘을 얻은 셈이 되는 것이고 투쟁민주당은 국정원을 손에 넣은 윈윈 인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찌깜백 찌꼬뽕 빨리만한 고속도로가 드디어 개통됐습니다. 조코위 대통령은 라마단 시작일까지 기다리지 않고 지난 토요일 우선 개통을 한 것입니다. 지난 주말부터 칠 일간 국민들이 무료로 고속도로를 주행해 볼 수 있도록 국민들에게 배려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최장 고속도로인 이 구간을 개통함으로써 메락에서 자카르타를 거쳐서 찌르본 브레베스까지 단번에 나갈 수 있게 됐습니다. 하지만 스마랑 수라바야까지 일명 트란스 자와 고속도로를 건설하기 위해서는 토지 보상 문제 등 해결할 문제가 산적돼 있습니다. 조코위 대통령은 한다면 하는 대통령답게 동부자와 겜볼 어, 반다안 고속도로 개통식 및 트란스 수마트라 고속도로 건설 현장을 직접 방문하고 있습니다. 이미 두 달 전에 공사를 시작한 트란스 수마트라 고속도로 일 차 구간인 반다르 람풍에서 빨렘방 고속도로를 공소, 공사 현장을 직접 방문한 겁니다. 그는 자신이 자카르타 시장을 할 당시에 무려 팔 년이나 끌었던 자카르타 외국 수, 아, 외곽 순환 고속도로 보상 문제 해결을 경험하면서 신속하게 토지 보상을 해줄 수 있는 그런 해결 방안을 공무원들에게 주문하고 있습니다. 인프라 건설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문제는 토지 보상이 있다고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인도네시아 신문은 한국의 메르스 현황과 관광산업 피해, 그 외에도 박근혜 대통령 미국 방문 취소 결정에 대한 서울발 뉴스를 외신으로 자세히 전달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정부도 메르스 확산 및 그 피해에 대한 예방 내지는 대비책을 즉각 갖춰야 할 것이라는 주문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즉각 자카르타 국제공항을 비롯한 전국 공항, 바탐과 같은 국제항구에 열감지 센터를, 어, 센서를 설치하고 메르스 유입을 자세히 체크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재정부는 피피엔비엠, 즉 호화물품 부가세 폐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대신 수입 법인세가 현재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칠 점 오 퍼센트인데 이것을 십 퍼센트로 많이 올리겠다는 방안입니다. 하지만 호화세 폐지에 대한 재평가와 우려의 소리도 만만치 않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재정부가 검토하고 있는 호화세는 텔레비전이라든지 에어컨, 세탁기 같은 전자제품과 바다낚시, 골프채, 사격용품 등 운동기구, 피아노라든지 전자오르간 같은 악기류, 그 외 명품들, 또 가정과 사무실의 호화 장식품 등이 포함되겠습니다. 하지만 삼백오십 제곱미터 이상 저택이라든지 아파트 면적 백오십 제곱미터 이상은 호화세를 현재 이십 퍼센트 그대로 유지하겠다는 방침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부동산 업계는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수입물품 호화세 폐지를 반대하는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는 여-, 아, 마당인 만큼 부동산 업계의 반발은 그 효력을 발하기 어려운 실정인 것 같습니다. 지금 자카르타는 페스티벌이 한창입니다. 몰마다 무려 칠십 퍼센트까지 디스카운트하는 물품을 선전하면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라마단을 앞두고 찌뿌트라 롯데백화점을 비롯해서 끄망, 폰독인다, 스나얀시티, 스나얀 플라자, 플라자 인도네시아 등 어디든지 상품을 가득가득 채워놓고 손님을 부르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이제 오늘부터 라마단에 돌입할 자세입니다. 이미 지난 주말 많은 무슬림들은 자기 조상묘를 찾아가서 꽃잎을 뿌리고 풀을 뽑아주면서 라마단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우리나라 청명절기 같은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재래시장 생필품 가격은 비싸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생필품 가격의 과도한 인상을 막기 위해서 대통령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라마단이 다가오게 되면은 생필품 가격은 인상되게 마련입니다. 또 그것이 도시와 농촌 간의 협력을 하게 되는 무슬림 절기의 묘미라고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상하는 것은 말릴 수 없지만 몇 퍼센트까지 인상하는 것을 허용할 것이냐 하는 것이 남게 됩니다.
자카르타 시내를 다니다 보면은 오젝을 흔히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장댕이에 고잭이라고 쓴 녹색 조끼를 입고 오젝을 하는 오토바이꾼이 많이 있습니다. 이들은 인터넷 앱이라든지 에스엠에스로 고오젝에 연락하면 어, 콜, 마치 콜택시처럼 마중을 해주는 그런 최신형 콜 오토바이 회사 일원입니다. 따라서 이들은 회사가 신원을 보증해주는 그런 오젝인 셈이죠. 이들은 사람뿐만 아니라 물건까지도 택배를 잘해줍니다. 매우 기발한 네트워크 오토바이 오젝 시스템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끝으로 재미있는 희소식 하나를 전해드리고 오늘 인도네시아 주간 뉴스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름 아니라 인도네시아 이민국이 한국 여권 소지자의 무비자 입국을 시행하기 시작했다는 소식입니다. 그러나 주의가 요망되는 것은 메트로티비 방송사 토론에서 보는 것처럼 한국 무비자 결정에 대한 부정적 시각도 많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한국이나 일본, 아시아 국가가 무비자 입국 전환으로 관광객 수가 크게 늘어날 것을 기대하는 데는 다소 한계가 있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사실 한국인이 찾는 인도네시아 관광지는 주로 발리와 바탐, 빈탄 등인데 자카르타 무비자 입국자가 거기보다 더 많다는 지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비자 관광 목적으로 입국을 해서 몰래 비즈니스를 하거나 일까지 하는 그런 불법 행위는 부득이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근절되어야 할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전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K-TV 시청자 여러분, 다음 주 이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